안녕하세요. 땅집 정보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탄밖에 안 나오는 바닷가 앞에 편안한 가격의 어촌마을 시골집입니다. 살기 좋고 인심 좋은 저렴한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상태 좋고 고급스럽고 커다란 대저택을 원하신다면 다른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나홀로 조용한 어촌마을에서 바다보며 여유롭게 살고 싶은 분들이라면 추천합니다. 가격이 떨어져서 땅값 집값 따지지 않고 소박한 시골집이 단돈 3천만 원대로 나왔습니다. 복잡한 도시를 훌쩍 떠나 너른 바다는 이웃이 되고 여기 땅과 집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건의 자세한 정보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을 찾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여기 물건지 앞에 항구가 있고 등대도 있습니다. 물건지 앞으로는 전망대도 있고 휴양지 관광지로 보입니다. 주위에는 횟집이 즐비하고 주차장 공터도 넓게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매물주택입니다. 차량이 교행 가능하게 넓은 폭의 12m 정도 포장도로 앞에 있습니다. 도로를 따라서 매물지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변 환경은 괜찮아 보이죠? 여기가 오늘의 매물인 시골집 주택입니다. 주택은 50년 전쯤에 지어진 시골주택이고요. 여기는 창고 같은데요. 쓰레기 처리 비용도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집값은 다 포기하고 땅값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습이 주택 정면의 모습이고요. 비가림 차양이 길게 빠져 있습니다. 여기 이 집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주택의 지붕은 슬레트 지붕인데요. 마을에서 철거 및 지붕 교체 비용을 보조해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보아도 오래된 주택이고 수리가 필요한 옛날 주택입니다. 오늘의 매물 토지는 47평이고 건물은 32평, 창고까지 모두 포함하여 3천만 원대로 나왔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주택이 주인공이 아니고 주변 환경이 주인공인 매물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강태공이 되고 싶은 분들이나 소박하게 귀농귀촌을 원하시는 분들은 계속 시청해주세요. 위치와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오늘의 물건은 김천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소재지는 경상남도 하동군 진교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는 위로는 진주시, 아래로는 남해군, 왼편으로 하동군, 오른편에는 사천시가 있습니다. 물건지 위로는 통영대전고속도로, 왼편으로는 남해고속도로가 지나고 있고요. 물건지 인근 사천공항도 있다는 점 접근성 참고하시면 됩니다. 고속도로 진교 IC는 9분 정도 거리입니다. 하동군청은 30분 정도 거리이고 면사무소는 9분 정도 거리에 있어 물건지는 면사무소 생활권에서 웬만한 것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건지 10분 거리 인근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있고 대형마트와 터미널도 있어서 웬만한 편의시설은 모두 갖춰져 있고요. 10분 거리에서 편의생활시설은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옥션통은 세일 중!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이고 면적은 47평. 토지의 전체 감정가는 3,800만 원입니다. 주택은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벽돌 구조 스레트 지붕. 주택의 면적은 대략 12평 정도 되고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1973년입니다. 건물의 감정가는 오래된 건물이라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300만원 감정되었습니다. 제시외 건물이 있는데요. 제시외 건물 주택 8.32평, 감정가는 211만원 정도이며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1.54평, 가추는 3.09평과 5.9평 그리고 창고 1.21평은 매각에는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저온창고 1.94평만 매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시외 건물의 총 감정가는 320만원 정도입니다. 오늘의 매물, 주택과 토지, 제시외 건물의 전체 감정가는 4,400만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 80% 금액 3,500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 350만원 정도입니다. 매각기일은 2026년 1월 12일 오전 10시이며 현재 2차 진행 중입니다. 오늘 매물 바닷가 코앞 시골집이 정말 싼 가격에 나왔습니다. 이런 바다가 내 앞마당이 되고 바닷가가 이웃이 되는 단독주택이 3,500만원이고 이번 차 유찰되면 다음 차 3차는 2,800만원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것입니다. 오늘 매물 주인이 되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경매. 그래서 필수시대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감정평가 이어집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고요. 토지는 한 필지, 지목은 대입니다. 주택 앞으로는 차량 교행이 가능한 폭 12m 정도의 포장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입니다. 감정평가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 구역이고요. 토지의 공부와의 차이 살펴보면 지목은 대이지만 현황은 단독주택 및 일부는 도로 상태라는 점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벽돌 구조, 스레이트 지붕 단층 건물로서 외벽은 몰탈 마감 등, 내벽은 벽지 마감 등, 창호는 알루미늄 창 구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용 상태는 단독주택과 주택 옆에는 창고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급배수설비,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부합물과 종물은 기재 내역 없지만 위에서 제시 외 건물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공부와의 차이와 기타 참고사항은 기재 내역 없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분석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임차관계는 이어질 권리분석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으니 계속 시청해주세요. 경매는 매각물건 명세서가 중요하죠? 낙찰을 받아도 안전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는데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임차인 및 점유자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문제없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할 사항이 기재되어 있죠? 일괄 매각, 제시외 건물 포함, 위에서 제시외 건물 설명에서 매각에서 포함하여 평가되었다는 설명드렸고요. 저온창고는 매각에서 제외되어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더 드립니다.
일부는 도로로 이용 중이며 지상의 철거 및 이동이 용이한 야적된 물품 등이 소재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정확한 위치와 경계의 확정은 측량을 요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됩니다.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도 살펴보아야죠. 말소가 되는 기준권리 밑으로 모두 말소되고 인수되는 권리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땅집 정보통은 다음에도 좋은 매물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알림을 전체 설정으로 하시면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경매하고 싶은데 망설여지세요? 어려워 마세요. 경매 입찰을 도와드립니다. 경매를 원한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2688-6426번 연결되면 3번을 눌러요. 지금 상담해 드릴게요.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